안녕하세요. 마술하는 서기석입니다. 저는 오늘 일본 구마모토에서 열리는 고시시 어린이 예술 축제로 떠납니다. 일본 구마모토에 도착한 뒤 제가 소속된 극단 푸른의 팀과 이번 축제에 초청된 또 다른 한국팀인 극단 야팀과 축제를 만드는 선생님과 관계자분들과 함께 간단한 미팅을 가졌습니다. 미팅이 끝나고 도시락을 먹고 숙소로 이동을 했습니다. 일본에 있는 동안 저희는 타카노 이에라는 료칸에 머물렀고, 축제 기간 동안 저는 하루도 빠짐없이 온천을 이용했습니다.
온천을 즐기고 저녁으로 료칸에서만 먹을 수 있는 코스 요리를 먹었습니다. 깜빠이! 깜빠이! 이게 코스 요리로 이렇게 이거 먹으면 또 다른 게 나오고 또 다른 게 나오고. 오.
카이세키라고 하는데.
카이세키. 카이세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오늘 일본 도착한 첫날에는 축제에 관련된 관계자분들과 선생님분들을 만났고요. 한국 공연팀분들과 함께 료칸 숙소에 와서 맛있는 저녁도 먹고 그리고 온천도 즐겼는데, 와, 진짜 온천이 진짜 너무 좋아요. 축제에 관련된 이 책자랑 이렇게 아이디 카드도 같이 받았어요. 그리고 어, 내일 조식이 정말 맛있다고 해서 저는 너무 기대 중입니다. 저는 내일 조식을 위해 얼른 자도록 하겠습니다. 료칸에서 제공되는 아침 식사입니다. 저는 잠이 정말 많은 편이지만 하루도 빠짐없이 아침 식사를 꼬박꼬박 잘 챙겨 먹었습니다. 오늘은 축제의 첫날입니다. 아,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극단 푸른애의 공연은 내일이기 때문에 축제를 많이 즐기면서 공연도 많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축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린이들을 위한 공연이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공연이 있죠.
굉장히 많은 공연들이 있습니다. 마술 공연도 있고 인형극 공연도 있고 마임 공연, 다양한 공연들이 있습니다.
축제 첫째 날인 만큼 많은 공연을 보고 저희는 이 축제를 즐길까 합니다. 함께 같이 가시죠.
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고마워요. 축제의 첫날 다양한 공연을 보았고 그날 밤에는 축제 관계자분들과 축제에 참여하는 모든 공연팀들과의 교류의 밤이 있었습니다. 빠빠이. 맛있는 음식을 먹고 간단한 마술을 보여주는 자리가 마련되어 마술도 보여드렸습니다. 축제 둘째 날이자 축제의 마지막 날이자 제가 소속된 극단 푸른애의 마술인형 선물이 무대 위로 올라가는 날입니다. 오늘은 공연 디데이.
이걸로 하실 겁 하실 것 같습니다.
극단 푸른애. 잠시만요. <laughs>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전 열 시, 오후 한 시 이십 분 이렇게 두 번 공연을 했는데 두 번 모두 다 매진이 되었습니다. 축제가 끝나고 오늘은 놀러 갑니다.
와. 일본 출장 끝.